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오십팔 장의 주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래 성경은 장별로 지어진 것이 아니고 쭉 이어진 것인데 이제 나중에 이 성경을 찾아보기 편하게 장으로 나누고 절로 나누었었죠. 그래서 실제로는 하나로 쭉 이어지는 말씀들을 분류상 편하게 끊어 놓은 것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십팔 장, 오십구 장에 같은 주제로 내용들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봅니다. 이제 미래에 대한 예언이죠. 장차 이스라엘이, 즉 남유다를 말하죠. 강대국의 침략을 받아서 멸망의 위험에 직면하게 될 거다. 그때는 아무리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외면하실 것이다. 그쯤 되면 이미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회를 주시고 주시고 이제 끝내 이스라엘이 돌이키지 않기에, 회개하지 않기에 하나님께서 이제 치리에 들어가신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절의 말씀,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즉 하나님의 능력이 모자라서 너희 그 상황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하는 거지요. 그때가 되면 아무리 기도해도 안 들어주겠다는 겁니다. 이 절의 말씀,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바로 죄 때문인 겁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도록 그토록 오랜 시간 기다리고 선지자를 보내서 훈계하시고 경고하시고 수많은 상황들을 통하여 말씀하셔도 그 길로 가니, 하나님과 반대의 길로 계속 가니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져서 너희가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듣지 않으신다 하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징계가 내려진다 하는 거죠. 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그 이유를 조목조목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손과 피가 더럽혀졌다. 죄 없는 사람을, 무고한 사람을 죽이고 폭력으로 강탈하고, 입술, 혀는 이제 거짓 계략, 모함으로, 저주로 죄 없는 사람들을 이제 쓰러뜨리고 무너뜨리려 한다. 우리가 이런 경험을 하고 있죠. 입술과 혀로 거짓 계략을 꾸며서 사람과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그 죄악이 얼마나 잔인하고 또 얼마나 위력이 있는지 몸소 겪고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바로잡아 주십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타락하여서 스스로는 구원할 수 없는 나락에 빠진 백성들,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셔서 구속자를 보내주시는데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 하는 겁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이 구속자의 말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 읽겠습니다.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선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잔인하게 대했던 이들을 구속자께서 오셔서 그대로 보응해 주신다, 보복해 주신다 하는 거죠. 이 구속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보응하시되 하나님께 돌이켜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 그리고 남은 자들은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서 주의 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원의 날에 두 가지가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그 구원의 날에 구속자가 오십니다. 둘째는 그 구속자가 베푸는 구원은 참된 회개를 한 자들에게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모두에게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그러나 모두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회개하고 돌아온 자들을 구하신다 하는 겁니다. 우상 숭배와 교만의 죄악을 떠나 하나님의 공의를 지키며 살아가고자 회개한 자들, 이 거룩한 백성에게 구속자의 구원이 베풀어지는 겁니다. 이사야서를 통해 예언된 이 말씀, 이 구속자는 유다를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시켜주는 바사의 고레스를 통하여서 예표로 이루어졌고, 성육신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본체가 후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구체적인 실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로 구성된 공동체 교회를 통하여 지상에 성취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탄생한 교회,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주신 육십육 권의 성경 말씀의 실천과 전수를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 구속의 은혜가 또 전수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 중에 이사야서는 백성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 기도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십이 절의 말씀을 읽습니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백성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중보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명절의 때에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는 이 민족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원한다면 먼저 그에 합당한 삶을 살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정반대의 길을 가면서 자기가 원하는 것 해달라고 간구해도 하나님은 꿈쩍도 안 하신다, 들으시지도 않으신다, 얼굴을 돌려버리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경외하지도 않으면서 현실 문제 해결을 위해 기도한들 하나님께 상달될 리가 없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원하면 기도에 합당한 삶을 먼저 살라. 택함 받았으면 택함 받은 자답게 살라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중 이십일 절의 말씀을 붙들고 살기를 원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구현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명절이 시작됩니다. 이 명절 기간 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많은 접촉과 많은 이동이 일어나지는 않더라도 우리의 마음 분주하게 이리저리 움직이게 되옵나이다. 거룩하신 하나님, 늘 명절 때마다 특별히 더 우상숭배의 죄를 범하는 이 민족의 죄를 저희가 아옵나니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이 우상숭배를 떠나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의 은혜로 이 민족 장중에 붙들어 주옵소서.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가 굳건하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울교회는 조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기에 합당한, 기도의 응답을 받기에 합당한 삶이 되도록 오늘도 성령께서 내주하시며 또한 인도하시며 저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 뜻, 하나님 선하신 뜻, 하나님 거룩하신 뜻 이루어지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